존나 짜증나, 이거 광장 거폰.
아, 근데 이거 부활 포인트 어디다 쓰는 거야? 맨날 있는데.
나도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써야 돼? 스페이스 누르는 건가? <laughs> 보스 미션이라고 있더라고. 보스 미션에서 쓰는 것 같던데?
띠밤.
보스 미션에서 판 들고 오세요 이러더라. 방제가 <laughs> 버스 태워주는 방이었나봐.
부활 성공 들고.
아, 잠깐만. 게임 소리 너무 커.
나 로딩이 안 되는데 갑자기 왜 이러지?
괜찮아, 될 거야.
됐다. 됐다, 됐다. 반 정도 됐어.
니 마이크 아직도 찌꺼리네.
원래 잘 지직거려, 이거.
아군 정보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심각하진 않잖아.
잠깐만. 나, 그 음성 좀 조절하고.
숨기고 있지만 혼자 탈출은 불가능합니다.
어허.
그를 찾아내 안전하게 탈출 지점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누군가를 찾아내네.
알겠다.
부상자.
탈출수단이면 확실히 준비해둬.
잠깐만, 게임 소리 너무 은근 크다, 이거. 아, 잠깐만! 나 스킬 PVP 모드야.
수고 좋
너, 잠깐만. 버틸 수가 없다.
<laughs> 지금은.
됐어, 됐어, 됐어. 가자.
방금 마이크 존나 만졌거든.
아씨.
아니, 지금 조정 좀 하느니라.
여기 아니고. 슬라이딩.
버틸 수가 없다.
슬라이딩 보여줄게, 슬라이딩. 여기 뒤로 와봐봐, 뒤로 와봐봐. 슬라이딩.
어떻게 하는 건데?
슬라이딩. shift 누르고 컨트롤. 그렇지! <laughs> 존나 쩔어. 좀비다.
덤벼. 덤벼. 아, 렉 걸렸어. 살려줘.
있네. 잠깐, 렉 걸렸어.
성수?
하필이면 이런 곳에 숨다니 별로 똑똑하지 못한 친구로군.
그래, 별로 안 똑똑하대. 나 근데 언제 이렇게 세졌지, 총이?
글쎄.
나 총으로 4발 맞추니까 애들이 죽는데? 원래 이거 6발 맞추면 애들 죽었거든?
그래? 오, 스킬 찍어서 그런 거 아니야?
대양전한다. 아, 귀찮아. 다 뒤져라.
야! <laughs> 오.
라이트 스틱이다. 부상자가 있는 곳에 저것과 같은 라이트 스틱이 있을 것이다.
안녕. 뒤져, 새끼들아. 한 방에 안 죽네, 이제.
Trooper다.
아, Zombie 상향 먹었네.
아! 이야! 이야!
이야.
벽 뒤에서 소리 나는데? 벽 뒤에서 나는데? 수색? 수색 가기 전에 여기 뭐 탐사할 거 있는지 보자.
우리 인질 구출해야 되잖아. 와, 코큰브리다다!
자폭놈들이다. 아, 야, 야. 야, 니가 가렸어! <laughs> 니가 오른쪽.
아, 미안. 뭔 렉이야, 이거.
웬 렉? 애들 존나 나오는데?
나 지금 렉 걸렸어.
그러나? 나 지금 얘네들 없앨 거니까.
어, 안녕? 렉 풀렸어. 불쌍.
야, 이거 뭐냐, 이거 F 해가지고 잡기 모션 하면은 막 척수 뽑기, 심장 가르기 그런 것도 있더라?
그거 우리 계급 올라왔을 수 있잖아.
그니까. 여기 수색했는데 없고. 다음 방.
아이, 미친. 와, 뭐야, 뭐야, 엄청 아파, 엄청 아파, 뭐야.
뭐야, 왜.
와, 나 피 따는 거 봐, 미친.
응. 조심해.
어, 이거 죽겠다, 이거.
안녕! 나 사랑받고 있어, 좀비한테.
형, 나 방금 P50이었어. 말을 마.
왜? 왜 그랬어?
몰라, 자폭하는 놈 6명한테 한 번에 둘러싸이고 폭발당함. 졸라 아파. 와, 슬슬 방심하면 안 되겠다. 옛날처럼 개돌하면 안 돼, 이제.
다시 한번 깼었다고, 지금. 싱하다.
보스전 한 번 깨니까 갑자기 애들이 수준이 올라갔어. 보스전이 잘못했네.
내 뒤로 와, 이거 회복기 있어.
어, 오호. 아니, 진 필요 없는데.
지금 필요 없어. 그럼 됐어. 그래도 풀피 하는 게 낫잖아?
그렇지.
보급은 나중에 줄게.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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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디지? 여기 저기구나, 오른쪽이구나.
아니야, 여기 화장실이야. 오지 마. 어. 불안해.
여자 화장실이야?
나 여기서 안 좋은 추억 있어. 형 와봐. 나 여기서 안 좋은 추억 있어. 이거 비슷한 곳에서.
잠깐만. 아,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깐, 스태미나 부족. 거의 어디로 들어가는데?
<laughs> 형 와봐. <laughs> 나 여러 데에서 안 좋은 추억 있었어.
아, 맞아. 여기 갔다가
<laughs>
스페이스 누르는 거 없는데?
그러니까.
아, 그니까 맞아. 나 니 뒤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뚝 튀어나왔어, 그때.
<laughs> 나 그때, 으악! 이랬어.
여기 남자 화장실이네.
남자 화장실제. 아, 그런데 들어가지 마, 더러워.
여기 소리 들려. 누가 똥 싸고 있어. <laughs> 아, 더럽네.
아, 형 그런데 들어가지 마. 더러워. 작동!
야씨. 나도 가자.
아마 좀비냉?
여기 또 되는 거 아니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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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이거 좀 불편하다. 오른쪽 걸 꾹 누르고 있을 때는 좋은데.
능능.
잠깐만.
수색.
히트 표시 맞고.
어, 부상자다. 스페이스바.
구하러 오신 겁니까? 이제 정말 죽는구나 싶던 차였습니다.
자, 누구 오는데? 누구 가는데 그쪽으로?
정보를 찾았다. 장치가 꽤 심한
너무 느려!
누구 사랑받고 있는데?
탈출로까지 최대한 빨리 이동해야겠어.
말해주는 게 너무 느려, 형. 죽을 뻔했어, 방금.
누구 사랑, 막, 나 사랑해줘요! 하면서, 아! 나도 사랑받고 있어!
<laughs>
부상자가 공격받지 않도록 해라.
알아서 살아라.
그를 살려서 데려가야 한다는 걸 잊지 마.
야야, 자꾸!
아, 잠시만! 아, 미친!
아, 꺼져봐, 좀!
저 센트리 건 없는데, 나?
형, 얘네 너무 빨리 가면 못 따라오거든?
왜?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나 일부러 천천히 가고 있는데. 야, 사람 갖다 사랑을 줘! 하는 놈이 나온다.
아우, 여자 Zombie 무서워. 무서워, 얘네. 달려오는 거.
야, 얘 조심해야 돼, 얘.
잠시만! 아씨, 미친 복댐. 악랄한 새끼들. 존만이 새끼들 저거.
얘 어디 갔니?
아, 꺼정.
야, 확실히 SMG니까 총이 약하다.
형. 부상자 존나 아파.
니 뒤를 봐, 니 뒤를.
씨발, 깜짝아. Zombie 게임에서 뒤를 보면 안 된다는 걸 까먹었어. 아, 꺼정! 미친년이. 자, 이제 갑시다.
얘네는 계속 몰려올 것 같은데. 아, 난, 안 돼. 난 남자한테 사랑받기 싫어. <laughs>
나도 지금 애들한테 사랑받고 있어. trooper들한테 엄청 아파.
야, 부상자 피 이거 다 따면 우리 그때.
엄청 아파, 나 지금. 아, 미칠 것 같아. 나 피동 왜 이래.
아, 안 돼. 사랑받기 싫다고.
<laughs> 야, 피 좀 채우고. 몸빵이란 몸빵은 내가 다 해가지고 좀 힘들다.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일단 탄약 보급하고.
탄약 보충 완료.
아, 나 라이플에서 이거 괜히 바꿨네, SMG로. 한번 써볼랬더니. 얘 뭐니?
자, 슬슬 갑시다. 아, trooper 진짜.
Wild Trooper 얘네들 먼저 빨리 없애야 돼. 아, 얘 뭐야.
안 돼, 부상자가 아파해.
아, 너한테 끌려있어.
미친.
나한테 있으면은 그냥 안전할 텐데, 니가 먼저 발견해가지고.
형 안 올 거였잖아.
야, 존나 멀어.
아, 존나 안 죽어, 진짜. 뭔가.
라이플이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아, 빡쳐. Trooper 나 이걸로 죽일래. 아. 뭐야, exit? 아, 여기 못 나가는 것 같은데. 못 나가네.
Exit 아니야?
그래. 잘못 말했어. 응? 아, 부상자 이동 쪽에 있구나. 갑시다. 가다가 왠지 Zombie를 만날 것 같은 느낌이 매우 많이 들지만.
얘 뭐니?
작동!
같이 가.
오! 여기다. 부상자.
있는 수리.
재정비 완료.
아, 존나 많이 들겠지? 48원. 안 돼!
얘 나한테 끌렸어.
형이 끌었어? 아니잖아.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이거나 먹어.
탄약 보충 완료.
이렇게 먹어.
난 다 됐어.
나 다 됐어. 가자. 부상자 피 좀 아슬아슬한데, 이거.
아니야, 저거 오른쪽 붙었다는 거였어. 지금 좀 많이 남아있어.
그니까. 아슬아슬한데. 부상자야, 빨리 와라.
SMG 장점, 총알은 많다. 단점, 데미지 약하고 데미지 약하고 원거리에서 약하다. 존나 많아.
어, 나 방금 렉 걸렸어. 아! 뭐야, 이상한 놈 엄청 많아, 방금. 나 이상한 거 본 것 같아, 옆에서.
그 탱커.
아씨, 타일런트였어? 좆까.
런처를 이럴 때 좋은 점 모르지. 런처의 장점. 하나.
부상자 빨리 와라. 어이구.
여기다, rescue, rescue. Come on, baby.
피야 회복되어라. 아! 정말 쓸데없이 회복된다.
아.
하이야. 개새끼가 지금, 야.
유파가 깔려있군. 경로를 뚫어야 한다.
뒤질래?
얘 뭐니?
씨발놈이.
모두 부숴버려.
오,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잠시만. 빨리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부셔지는 건가? 아, 씨발. 부상자 좀 그만 때려봐. 부상자 그만 때려, 새끼들아. 아프다잖아. 아프다는 애를 왜 와, 이제 애들 다 잡네? 원래 wild breeder들 우리 안 잡았잖아.
어.
지금 얘네 막 우리 막 잡아. 어, 코큰 breeder, 씨발. Gatling 장점, 빠르다. 단점, 데미지가 약하다. 씨발놈이 지금 뒤질라고.
빨리 잡아.
아. 그렇지. 아, 씹새끼.
그러면 그 칼로 잡아라, 그냥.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돈.
여기 부시는 데가 있는데?
부셔버려, 그냥.
역시 이런 거 부실 땐 좋지.
이번엔 내가 부실 거야! 샤!
아, 이번 간지나게 안 열으셨네. 나처럼 막 부셔야지, 문을. 어, 레스큐. 어, 레스큐.
돈이다.
부상자 피달아요.
아치. 돈이다.
진짜 깨알같이 찬다.
아, 이 컴퓨터라니. PC하고 싶어, 응?
부상자는 어떤가요?
아, 여기도 있구나.
반드시 살려서 데려갈 테니까 정비 완료. 차라도 한잔하면서 기다리도록 해.
라이트닝. 얘 못 죽임? <laughs>
아, 왜 그래, 애한테. 아프다는데.
어? 아니구나. 여기다. 무기 바꾸고.
방금 무슨 이상한 개소리가 들려가지고 내 옆을 순간 돌아봤어.
얘네 누워있는 거 다시 살아있다. 확인 사살시켜라.
존나 씨발 데드 스페이스 하는 느낌이야. 빡쳐. 어디 씨발 누워있는 척을 해, 개새끼야.
그 미래일기 보면 신비한 교도 있잖아.
응.
시체인 척하는 최면술 걔네들 같아.
아, 나 그냥 기생수 한번 봐볼까? 재밌어 보이네.
뭐야, 애니메이션이야?
응.
기생수?
어.
여기 아니네.
팔에 기생수 기생하는 거. 어디야, 이 길이.
여기 있는데? 여기 좀 위로다.
여기구만, 여기구만, 여기구만. 좀비들 나오는 거.
나 여기서 안 좋다. 나 런처 폭발 때문에 내가 아파.
아, 이걸로 잡으면 되지 뭐.
여기는 괜찮아.
이렇게 좁은 데는 좀 에바고.
응. 이런 데 해봐고.
자.
이런 데는, 걔 전투평가 애들. 쓰는, 하는 애들, 오!
오, 씨발, 뭐냐?
아, 얘네들 크루도 오랜만에 본다.
<laughs> 나
얘네 런처로 안 죽는 애들인데. 한 방에.
깜짝 놀랐어.
아!
아니, 좀비가 나오긴 하겠는데, 그렇게 설마 많이, 많이 나오겠어? 하면서 봤거든? 졸라 깜짝 놀랐어.
Welcome to 게이바 이러면서 환영하는데?
오, 씨발, 타일런트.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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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 빼야 돼.
뒤에, 뒤에, 뒤에.
나 빠져야 돼. 나 빠져야 돼.
나한테 어그로 끌렸는데?
그래서 타일런트 저거 뭐냐. 내 거 스킬로 죽였어.
내 망치로? 아, 나 여자한테 사랑받는 줄 알았네. 괜찮군. <laughs> 자세 보니까 여자였어.
아, 씨! 부상자야, 미안하다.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좀. 이제 칼로 한 번에 안 죽으니까 좀 지켜주기가 그래. 내가 약하거든, 총이. 권총이어서.
근데 문제는 좋은 거는, 나름 좋은 거는 쟤들한테, 그러니까 부상자한테 어그로 끌려 있어서, 아이씨, 뭐야.
와, 미친 피나는 거 봐.
얘네들 나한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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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부상자 피 아슬아슬하다.
이거 여기도 나오네?
이거 부상자가 챕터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 아, 솔직히 이번 판 지면 나 때문이다. 내가 끌어나가지고 부상자를. 아! 아, 근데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칼치기가 너무 약해졌어.
아씨, 모르겠다.
아이고, 못 깨겠다, 이거.
아니, 아씨. 아, 센트리 건 깔 걸 그랬나? 그거, 바꿔야 되는데.
아이고, 부상자야, 왜 거기 있어. 걔네들 자폭한다고. 비켜, 이년아.
아, 피 없다.
왜 이렇게 피가 없어? 뭐 맞았길래.
나는 자폭 좀 빨리 전진해야 돼. 여기 애들 계속 나와.
나 전진하고 있잖아, 최대한. 이쪽인
여기 아니야.
터져라! 크게, 크게! 야.
재장전한다.
오, 씨발, 뭐야, 깜짝아.
아, 여기 뒤에도 있는데?
이거 위험해, 이거 진짜 위험해, 이거 진짜 위험해. 아, 씨발.
부상자가 아파하는데?
폭발탄! 부상자 이걸로 힐 되나?
일단 여기 있자. 일단 여기 있자. 아, 피 회복해야 돼.
부상자는 힐 안 되네, 아깝다.
어. 그게 아까운 게 탈이잖아. 헐? 쟤도 있어. 이게 앞으로 가지 마봐. 내가 처리할게, 저거.
아씨!
앞으로 가지 마봐.
부상자 일로와. 너 그러다 죽어, 너.
내가 저거 없앨게.
나도 뒤에서 지원 정도는 해줄 수 있거든.
잡았다.
그렇지.
역시 나 런처야.
세다. 부상자 레스큐, 뭐야? 깜짝아. 슬슬 막 빠지는 것 같은데.
잡아버려.
뒤질라고. 야, 안녕. 누가 부상자 찌개리래.
야, 헬기다, 헬기 있다. 여기 빨리 들어와. 아, 그래도 살았네, 저 새끼.
Anybody come at me?
부상자의 안전이 확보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얘도 네크로모프 드는 거야. <laughs>
씨발. 총 100분 달성.
미션 모드. 하긴 우리 그때 보스전 <laughs> 존나 많이 했었으니까.
몇 번 했었지, 그때, 씨발.
한 5번 했을걸?
지려. 아니, 6번 했던 걸로 알고.
그래?
아, 10레벨이다!
나도 10레벨이다. 근데 계급 경험치는 내가 더 높다.
근데 왜 우리 계급, 아, 형 올라가서 계급 경험치가?
그 PVP 모드 그 진격전 하다 보니까.
아, 그래.